부분 부분 땡.
뭐 드세요?
비타민물. 어제 우리 집에 슬기 왔었거든요. 박슬기. 슬기가 챙겨다 줬어. 이거랑 도경이 장난감이랑 소에 입었던 거 옷 이제 작아진 거 갖다 주고 언니 비타민 챙겨 먹어 해서 이제 챙겨 먹고 있어요.
주변에 막 챙겨주는 사람 많은 것 같아요.
고맙죠. 이거는 제가 괜찮은 사람이라서. <laughs> 오늘 집에서 신랑 수업이라고 손호영 오빠가 우리 집에 와요.
오늘 뭐 촬영했다 그러던데 집에서?
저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?
애기 보러 오는 거 아니에요?
애기 보러 오는데 그럼 나도 뭐 좀 하고 있어야 되나?
세수하셨어요?
에?
세수.
어, 나 양치도 안 했어. 아, 잠깐 두 시에 오니까 아직 세 시간 남았으니까 오시기 전까지 뭐든 해봐야죠. 요즘 밖에서 그래서 카메라 거치하고 계세요. 호영 오빠가 우리 아이들을 봐주는 거거든, 육아. 나.
애들도 그 사실 알고 있어요?
어, 몰라요. 당황할걸? 또 오면은 카메라도 많지만 또 이제 제작진분들, 스태프분들이 계시니까 애들이 일단은 업될 것 같아. 뭔가 어, 뭐야 뭐야? 이제 이러면서 들어오겠지.
왜 제가 무섭죠?
지난번에 나랑 우리 애들 촬영하고 오후 다섯 시 반에 주무셨죠?
네. 불면증 있을 때 다 데리고 오고 싶어요, 사람들.
와야지 와야지. 고단하게 쓰러지지. 오늘 촬영이 순탄하기를 순탄하기를 순탄하기를. 어? 응? 네. 우리 도경이가 또 얼마나 컸냐면 배밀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. 그다음에 이상한 소리를 많이 내죠. 옹알이도 하고 발로 차는 것도 하고. 저지레. 얘 나름의 저지레. 지난번에는 바닥에 놓여져 있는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그냥 이렇게 안아버렸어요, 얘가. <laughs> 앞에 가서 그치? 이렇게 했지. 너는 그냥 귀여워, 짱.
형들이 엄청 예뻐하죠.
너무 이뻐해. 너무 이뻐해. 아우 예뻐. 저기 발이. 음, 발도 많이 컸어.
왜 슬픈 얼굴을 하세요?
그리울까봐. <laughs> 너무 많이 컸어. 그리울까봐. 도경이 발톱 좀 잘라야겠죠, 인형? 발을 빨고 노는데 발톱이 뾰족해.
발 깨끗이 씻어줘요?
씻으면 이 냄새 날라갈까봐 못 씻겨주겠어. 좀 지나면 여기서 이렇게 조금 딱 치즈 냄새가 지나거든. 사랑한다. 아, 그래가지고. 아, 피곤하네요. 아직 촬영을 시작도 안 했는데.
옷 준비하고 하셔야 연예인처럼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끝! 이것도 우리 아가씨가 놀러 왔을 때 우리 집에서 대충 꺼내 입고 한 번 입고 가서 빨기 아까워가지고 내가 한 번 더 입고 있는 적. <laughs> 씻어야 되는데. 두 시? 한 열두 시 반쯤에 씻고 얼굴 살짝 찍어 바르고 사십 분 쉬-, 쉬면 돼요.
졸려 보여요. 밤 여섯 시 같아요.
아, 어제 와인을 한 병을 마셨습니다. 근데 탄수화물은 안 먹었어요. 다이어트는 늘 해야죠. 여자들이란 끊임없이 관리를 하고. 이렇게 훑어요. <laughs> 이렇게 관리를 해야지 남편이 좋아해요. <laughs> 나 오늘 남편한테 여보 나 살 좀 빠진 것 같아? <laughs> 계속 보여줬더니 응 그러던데. 더 빼야죠. 집에 있을 땐 그래도 조금 갖춰 입은 듯 아닌 듯 편안한 듯 그런 느낌으로 해야죠.
꾸안꾸?
꾸안꾸. 얼굴은 살짝 베이스 누드톤 계열로 섀도우만 했어요.
샵 안 가셨어요?
집에 있는데 샵 갔다 온 거는 너무 거짓 방송 같으니까. 저 진실된 사람이잖아요. 이것도 억지로 한 거예요. 네.
예뻐요.
아, 이제 머리 좀 말리고 살짝 이렇게 넣어놔야겠다. 얼굴은 더 안 해도 될까요? 좀 더 할까?
예쁜데요?
아이폰이잖아. 카메라도 너무 사실적으로 나온단 말이야. <laughs> 어, 무서워. 어, 무서워. 어, 무서워. 나를 이렇게 주려고. 어, 무서워. 지금 이렇게 세팅을 하시고 우리 제작진분들은 식사를 하러 가셨어요. 두 시부터 촬영. 그 안에 머리를 말리겠습니다. 네. 아, 예, 이제 머리를 하려고요.
잘하시네요.
뭘 했죠? <laughs>
그냥 스타일리시 하세요.
어, 이제 방송에서 화려함을 보이고 싶을 때는 땡땡이만한 게 없죠. 이게 기본적인 거를 가지고 있으면은 화려하게 방송을 할 수가 있죠.
애기분은 누구 입어야 되는, 너무 예쁘게 입고 계신 거 아니에요?
전 집에서 이렇게 입고 봐요. 거짓 방송 같으니까. 저 진실된 사람이잖아요. 머리도 스스로 해줘. 그냥 피기만 하면 될까?
약간 웨이브 넣어도 예쁠 것 같아.
어, 그것까지 혼자 자신이 없어요. 이러다 전 알아요. 애 보다가 더워서 머리 묶을 거란 거. <laughs>
뭐 하세요?
지금 촬영이 시작되기 전에 그냥 릴렉스하고 있어요. 왜냐면 이따가 막 폭풍우가 몰아치니까 애들이랑 하는 촬영이 참 힘든 거 아시죠? 우리 이사님도 우리 애들이랑 촬영하고 나면 오후 다섯 시 반에 주무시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어떨까 긴장돼서 그냥 이러고 있어요.
안 보이지? 뭐야, 저기도 카메라 있잖아.
카메라 진짜 많지?
응? 응?
<laughs>
이, 이거는 이, 이,
응, 응. 잠깐만. 이제 내가 열어줘야 되는데.